이제 큐도 testing을 좀 해봐야 되는데. 어. 봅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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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발 쉬운 상대. 쉬운 상대. 메일이 리리스. 아, 유포니님. 아씨, 좆됐다 이거. 이거 최소한 일 픽. 오케이, 좋아. 아! 조졌다. 오케이. 오케이, 잡았, 잡긴 잡았는데 문제다 이거. 오케이, 괜찮아. 할 수 있어. 아, 조졌다. 아, 조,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잡았죠. 유포니자 내가 잡을 거야. 유포니자. 포니자 내가 잡, 잡겠습니다. 포니자 잡, 잡, 잡습니다 내가. 포니자 잡습니다 내가. 포니자 잡았어! 하기사님 hi. 유포니자 잡았고 nice.
묵시야 괘씸하거든요.
<laughs> 유포니자 잡, 현이님 hi. 스티브가님 hi. Hi hi 사계사님. 아, 유포니자를 잡아버리고 잡아버렸습니다 제가. 아, 너무 흡족하네요. 너무 흡족해. 어, 유포니자 잡아버렸음. 유포니자는 유포니야, 좋은데 역시. 매일 일 점 이 인분 해줘가지고 다행입니다. 매일, 매일 일 점 이 인분 안 했으면 힘들었, 힘든 픽순이었, 픽순이었거든. 주, 기분 좋게 일 승하고 가네요. 기분 좋게 일 승. 어? 이거 말랑자? 말랑자?
아! 이걸, 맞, 이걸 맞네, 씨. 조졌다. 조졌다, 이거. 아! 망했어.
말란이 만원 걸릴 판인데 제발 이겨주세요.
안 돼. <laughs> 내가 진 거 같은데, 이미? 이미 졌는데?
이 판 팔당님이 이기면 해실이 만원 못 받음.
이미 졌는데. 아, 진짜요? 오케이. 아! 뭐, 진짜 잘못 맞았다. 피에스 피할 수 있었는데, 조졌네. 아! 조졌다, 씨. 조졌는데, 이거? 아, 씨, 망했다. 야, 이거 조졌다, 이거. 야, 이거 조졌는데. 예. 내가, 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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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좀 약해져서 그런가 봐요. 야, 잘한다, 해실이. 해실이 진짜 잘하는데. 에이, 저 조졌네. 오케이.
해실이한테 지다니 유치하겠습니다.
아씨, 뭐래, 유치한데, 뭐, 말도 안 돼. 야, 스트 당했어, 나. 어떡하냐. <laughs> 스트 당했어. 아이, 뭐, 구치를 해. 아, 너무 센데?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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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시아가. 음, 졌네요.
키키키으.
너무 부담, 부담감이 있어서 그래. 오시 고양이.
어떻게 해실이한테 지마 키키으.
어, 야, 질 수도 있지.
아 키키으.
내가 저, 만 원 드린 거, 만 원 줬으니까, 나, 나한테, 나한테도 뭔가 있지 않, 않을까?
해실이 올킬 디귿
야, 올킬 당했어. 아, 골드자. 좀 쉬, 쉬었다가 돌릴 거라. 망했다.
킥 좋은데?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야, 왜 이렇게 단단해? 아! 조졌다.
저거 맞들 좀 보셈. 번호 키키으. 양심 개터지.
야, 왜 이렇게 세? 뭐, 뭐 있어, 저거? 저기 뭐야, 대체? 왜 이렇게 센 거야? 왜 이렇게 센 거야?
잡아놓고 왜 채팅.
아! 조졌다.
평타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키키으. 아니 우리 같은 애들은 맞들 버러지로 내야 하는데.
아, 씨!
좋은 날.
Question mark.
아, 진짜 불편하거든요.
에이, 조졌는데? 스킬각이 진짜 짜증나네. 왜 소... 쉬었다 갑시다 이거.
이거란도 잡았어야 됐거든요.
맞아, 자, 잡았어야지.
거의
머리 깨, 머리, 대가리 깼죠. 어. 대가리 깼죠. 난 아무것도 못했죠. 오케이, 정타. 아, 틀렸어? 씨, 조졌다.
어머.
조졌다. 아이씨!
여기가 니가가라 하와이 유호성의 자택방송 팔당 인가요?
조졌는데, 이거. 조졌는데요, 이거. 아, 이거 피, 안 좋다. 에이! 조졌다.
어머.
아, 놓쳤어. 씨, 조졌는데. 오케이. 아, 다 피해, 이걸 어떡해. 야, 어떻게 다 피하냐고 말이 되냐?
정직의 팔당.
음, 다 피해. 아이씨. 야, 약간 회실자, 회실자한테 놀러 가야겠구만.
무빙이 시간이 아니, 제가 알레프가 없어요. 제가 알레프가 없어요. 그냥 일 렙 알레프 넣은 다음에 럭시아로 꼴킬하면 되는 거예요?
음. 아, 골든님한테 지다니. 아, 이 패였다, 이 패. 처음에 좋았는데. 이 패 일 승 이 패.
삼 일째 오승 오 패. 균형의 수호자라고 불러주시.
아이고, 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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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역시가 역시다. 아, 미치겠네. 아씨. 족같다, 족같아, 진짜. 개같은.
얍삽하게 잘했네 아키키. 키키키. 무서운 동네.
오케이.
오케이, 잡긴 잡았어. 잡긴 잡았어. 아, 매일 리, 진짜 얘는 하기가 힘들어 너무. 안 돼. 아씨, 진짜 씨. 어렵구만. 조졌다 이거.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아씨, 세다. 아씨, 너무 세. 아, 진짜 조졌는데 이거.
버틸 수가 없다.
아, 잡았, 잡긴 잡았는데 큰일 났네. 아, 잡긴 잡았는데 큰일 났네 이거.
석하.
오케이, 이겼죠? 이겼죠? 정확하게. <laughs> Nice, nice play. Nice play.
솔라빔 캔슬했네.
서로 솔라빔 캔슬해서 겨우 이겼습니다.
상대 멘탈 나가겠네 키키으.
이걸 이기나?
어키했냐. 역시 극단이야.
운이 좋았다, 운이 좋았어. 이 승 이 패. 니리스? 아씨, 안 좋은데 이거. 쌍근딜 안 좋아.
역시 인백의 팔당. 후유일
아! 조졌다. 아, 조졌다. 오케이. 아, 뭐야, 안 들어와. 왜 딜 안 들어가? 딜 안 들어가는데 왜? 왜 딜 안 들어가는데? 솔라빔이 안 들어가. 야, 솔라빔이 안 들어가.
느려. 키키키으.
솔라빔이 안 들어가냐고, 이 막, 망할, 씨.
키키으.
개족 같은 게임 진짜, 씨.
저 사람 걸린 줄 알고 가만히 있는 게 웃기네. 바로 코앞에서 피하네.
저게 안 들어가냐고, 스킬이. 말이 됨?
매일이 솔라빔.
좀 늦게 뛸 때 상대가 공 움직이면 안 맞음
아, 조졌네. 그렇구만.
하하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조졌는데? 아, 맞았. <laughs> 눈먼, 눈먼데 맞았네. 아, 이게 맞, 이게 맞네. 아, 개어이없네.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어. 무조건 피해야죠, 이거는. 도망다녀야죠.
아. 육태는
음,
유. 머리 빗겠습니다.
조졌네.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 왜, 유케님 왜 그랬어? <laughs> 어,
여기가 카페 초고수 갑당이랑
초코스라이나니 무슨 소리야. 말랑님한테 삼, 삼, 어, 삼 연, 삼 연패, 그, 스트 당했는데.
엄지식 실패.
녹시아 진짜 개 같긴 하다. 어, 삼 승 이 패.
석상모선 이십 성 보유자 갑당 아닌가요?
음, 이십 성이라니 무슨 소리야. 아, 오케이. 이나님. 음.
성모 디귿디귿. 마크 언제 와요? 소모드진인데.
오케이. 좋, 좋, 좋았다. 완전 좋죠.
베스 평타돌진 디귿디귿.
Easy. Easy, easy. 야, 센데? 아까 킹카유키? 킹카유키 이겼어요, 이겼어요. 오케이. 킹카유키 너무 센데?
아카 나름 파속이라고요?
아! 조졌다. 스킬이, 무기 스킬 너무 개근데, 근데? 아! 또 줬어, 또 줬어, 또 줬어. 망했다. 무기 스킬이 너무 개근데, 진짜.
엄.
이걸, 이걸, 이걸 못 이기네. 씨.
저 사람이 개잘하는데.
왜 이렇게 잘해? 예.
리을. 아카유키 일성 디귿디귿.
야, 왜 이렇게 세?
아재 두 번째 스킬 쓰기 전에 봄.
아카유키? 못, 못 봤습니다.
당진자 저게 재미로 하는 거구나.
진짜 재미로 하는 거야. 저 사람 잘해.
평타 찌르고 바로 튀.
오케이, 맞췄죠.
오케이. 아, 저기 안, 안 뜨네. 어, 어이없네. 가시죠. 이지. 쉬웠다, 쉬웠어. 잘하시는구만. 그래.
아트의 구원. 에즈 위 팔당 디귿디귿.
사 승 이 패. 음. 나머지 사, 네 판 다 이겨야죠.
너무 강하다.
음. 네 판 다 이기자.
어제 스토리 기사로 깨려고 일에서 이에서 묵혀둔 계정 플레이하는데 동계에도 있는 버지몽 나와서 화남.
<laughs> 버지몽 나왔다. 부럽다. 아, 부럽다. 부계야 그게 문제야. 부계야 그게 문제입니다. 준돌장. 뭐 나 이러면 좋죠. 아! 못 맞췄어. 아, 씨, 이걸 못 맞추네.
그것은 바로 모든 루시아의 자살. 아, 엉. 저는 북에도 얼음여왕 반지에게 사랑받던데. 나보다 마리나렉이 더 띠띠네.
아, 아쉽다. 더블 킬을 못. 고구마 겁나 단단하네, 저 사람. 고구마가 너무 단단해.
아재도 얼음여왕의 반지 드시길 빌게요.
오케이. 아씨, 실수했어. 아, 까비. 너무 간을 많이 봤다. 이리스 얼음 양반.
팔당하세요. 석장 먹으러 가야지.
야, 이씨. 왜 이렇게 세냐? 야, 이게, 이게 죽어? 와, 씨. 야, 이게 죽어? 씨. 죽었다.
역시 능나야. 라이트닝 리리즈 입실.
뭐야? 안 죽었어. 왜, 아, 아, 나, 죽, 나 죽인 줄 알고 가만히 서, 서 있었어. <laughs> 나 죽인 줄 알고 가만히 서 있어. 조졌다, 이거.
Question mark. 딜 알뜰하게 넣고 갑니다.
이제 밀리거든? 오케이, 제꼈죠?
손평탄 피해.
매쿠 멈춰. 아, 아직 모선 안 뜨고.
안돼. 조졌다. 아, 조졌다. 저게, 저게 왜 homing이 안 되냐고. 말이 되냐? 아, 씨, 개 짜증나다 진짜. 저게 왜 homing이 안 돼. 왜 가, 바로 앞에 썼는데 homing이 안 되는 거야 대체?
안 되는 각이죠.
바로 앞에 썼는데 왜 homing이, homing이 안 되는 거야? 사 승 삼 패. 왜 바로 앞에 썼는데 homing이 안 돼?
저거 뒤로 빼서 그런데.
아, 개 짜증나네.
저분 팔당의 콩스 꾸지람.
바로 앞에 썼는데 homing이 왜 안 되냐고. 이런 개 같은 게임 진짜. 씨. 이게 돼, 말이 됨? 연인님.
콩스 네임.
아, 안 좋다. 아, 조졌다.
마스터 구간이라 그런가 보이는 공간에 콩이 보이네.
조졌어. 아, 개 같대. 아, 씨, 꼈어. 상자, 상자한테 껴가지고 망했네. 큰일 났네, 이거. 아, 씨, 조졌는데.
미리스, 미리스. 금근호, 금근호.
조졌다. 아.
미리스 디귿.
밀스 왜 이렇게 강해서, 진짜. 너무 센데?
와, 저게 안 뜨네.
아, 개, 개 같은 게임, 진짜, 씨. 개 같은 게임. 아, 진짜 너무 짜증난다, 씨.
키키키에.
끝났네. 이거 졌네. 이길 수가 없네. 음,
태은 나 중국 불사대.
음, 조졌죠. 이길 수가 없지.
패키지 잘하네.
에, 조졌어. 음. 아까비. 사 승 사 패인가? 사 승 사 패. 사 승 사 패. 아, 아쉽네요, 오늘. 좀 안타까운 성적이네. 녹시.
오승 클럽에 오시죠.
사 승 사 패. 우승 클럽은 안 돼. 전승 나머지 다 이겨야겠다. 아, 개같, 개같은 진짜, 씨발.
키키키에. 아, 키은 내가 만나고 싶은 파티가 왜 저기냐고 키키으.
야, 왜 이렇게 빨라?
가버려.
리빙 시즌 여신 이니까 먼저 써놓고 하는.
가버렸! 가버렸, 가버렸.
왜 이렇게 빨라? 키키키으.
오케이. 안, 안 맞, 괜찮아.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너무 아깝다.
반대로 저거 상대가 맞았으면 통 던졌다.
그렇죠. 가시고. 야, 비주 받고 잡아야 돼, 여기서. 곤란하거든. 최대한 반피는 만들어야 돼. 포기했는데? 포기했다. 어. 핑슈 받고 포기하셨죠? 어. <laughs> 안녕히 가시고. 오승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왜 안 죽어? 엄청 단단하네. 아, 이겼다. 어. <laughs> 감사합니다. 왜 포기하셨지 근데? 포기 안 할 법한다 한데, 한데. 아무튼 왜 포기하셨는지 이해할 수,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오 승 사 패. 마지막 판 이기자. 어. 마지막 판. 마지막 판.
이슈 평타 무빙이 소환수 따라감.
아, 그런가? 그래서 야, 큰일 났는데? 오케이. 괜찮아 이거. 오케이. 아, 맞았네 이거. 잡았죠? 민, 얘까지 잡으면 이, 이득이긴 한데. 얘까지 잡으면 이득이긴 한데. 오케이. 피했죠? <laughs> 야, 진짜 근데
밀레나 밴픽 한 판을 만들어준다면 그건 무조건 메일이다.
<laughs> 에, 그러니, <laughs> 그러니까 말이야. 세긴 세, 매일이.
이게 소
뭐해?
아크피으 이 섬이라고 키키으. 아크피으.
오케이. 오케이.
매일의 생명마저 좋았음. 그냥 딜.
이지! 마지막 스트를 내버리고 내가 끝냅니다. 어, 소희 너무 구린데? 소희가 너무 구리다 근데. 소리 스킬이 다른 건 모르겠는데 스킬이 너무 구려.
성능 안 받고 싸우는 게 저 성능이라는.
음. 스킬이 너무 구려. 소희, 소희, 소희 스킬이. 아무튼 재밌었다. 어, 육승사패.
소희 스킬은 빠르게 도는 편이라. 그냥 한 대 맞아준 거 생각하면서 마스킬 써야 돼.
그런 거 그렇군요.